마지막으로 제가 총 정리해서 한번 나눠볼게요. 저희 이제 제가 또 사진이랑 내용이 앞에서 선생님들이 말씀하신 거랑 겹친 부분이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지나가면서 말씀드릴게요. 저희 3, 4학년 미술교육과정 운영을 총 말씀드리면 저희가 미술팀, 연구팀을 이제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팀장과 함께 선생님, 그리고 섬김이 선생님, 아트 스포츠 스태프로 조은영 선생님, 김경아 선생님, 조성미, 김주현 선생님, 그리고 박정란 선생님, 목혜원 선생님, 모초록 선생님까지 일곱 분의 선생님이 저희 미술팀으로 함께 도와주고 계시고요. 저희가 학년별 미술 연수를 매주 금요일 날 하고 있습니다. 1, 3주 3학년, 2, 4주 4학년 하고 있고요. 그 시간에는 수업을 피드백하고 또 다음 미술 레슨 플랜을 함께 짜고 또 함께 수업을 해봅니다. 그리고 필요한 준비물들을 계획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이 4학년 연수하시는 장면이고요. 3학년 선생님들이 지금 다음에 이제 마블링 연수하는 장면입니다. 저희 미술 수업 시간은 담임 선생님들이 미술 수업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미술 선생님은 함께 있으시면서 필요한 부분을 도와주고 아이들의 활동을 함께 지도해 주십니다. 미술 준비물은 다 준비해 주시는데 반별로 이번에 저번에 금요일 회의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처음으로 이제 선생님들이 이번 나무 그리기를 하는데 우리 반은 동그라미로 된 나무를 그리고 싶다. 우리 반은 네모로 그린 나무를 그리고 싶다. 또 색깔도 보면 어떤 선생님은 저희는 검정 종이에 그리고 싶어요. 저희 반은 흰 종이에 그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번에 미 선생님이 엄청 복잡하게 다 조사하셨어요. 이 반은 동그라미 흰 종이, 이 반은 검정에 네모, 이렇게 다양하게 처음으로 선생님들이 그동안은 지금까지는 비슷했는데 이번 나무 수업은 반별로 다양하게 한번 나올 것 같아요. 본인 선생님이 우리 반 애들은 이게 맞는 것 같아 이렇게 하셔서 제가 정했거든요. 준비물도 각 반에 맞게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3학년 교육과정을 말씀드리면 3학년은 8월에는 선 그리기로 시작했고요. 과학과 통합해서 동물무늬 이제 관찰하고 또 보색으로 색칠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사회와 통합해서 온돌 만들기를 했고요. 정말 좋은 흙으로 좋은 장소에서 아이들이 정말 마음껏 미술 수업을 했습니다. 다음에 하는 미술 수업은 이제 먹을 이용한 우연한 효과 마블링을 아이들이 이제 이번에 할 거고요. 그다음 이어서는 제가 빨리 넘겨가지고 수학과 통합해서 원을 그리고 원 그리기, 원을 그리고 모양을 다양하게 저렇게 표현해 보는 것들을 할 거고요. 11월에는 지금 저희가 예상은 하고 있지만 바뀔 수 있습니다. 콜라주랑 모델 보고 그리기, 신문지 대탐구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4학년은 지금 처음에는 저희가 아빠 캠프를 준비하면서 피켓 만들기로 미술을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과학교과 통합해서 아까 보신 것처럼 나무 그림자 그리기, 패턴 그리기 했는데 앞에는 해가 뜨는 날, <laughs> 이제 해가 안 뜨는 날은 실내에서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애들이 이제 패턴 다 그렸고요. 지금 이번 주는 이제 뿌리 상상하여 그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저희가 10월에는 이제 야심 이렇게 지금 서예 수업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서예 수업을 준비하면서 사실은 어떤 선생님을 모실까 되게 같이 고민을 하다가 이제 교장 선생님, 박은철 교장 선생님이 한학을 하시고 서예에 되게 조예가 깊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협의하다가 선생님과 함께 얘기를 나누면서 수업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엄청 기대가 됩니다. 선생님도 지금 엄청 기대하시고 정말 준비하고 계시거든요. 아이들 4학년 이제 10월 추석 지나고 오면 이제 서예 수업을 함께 할 것입니다. 그리고 11월 이제 저희가 4학년이니까 입체로 한번 표현하는 것들을 지금 구상하고 있고요. 12월에는 수학과 과학을 통합해서 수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번에 준비하면서 제가 이제 생각했던 건 뭐냐면 저희 교육과정은 지금 보니까 빨리 넘어가. 죄송합니다. <laughs> 함께 만들어가는 교육과정인 것 같아요. 선생님들이 이제 모여서 같이 이번 교과와 함께 이 수업을 하고 싶다고 저희가 아이디어를 던져요. 미술팀에게. 그럼 연구팀이 다음 주에 오셔서 아, 이거 어때요? 좀 내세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그 의견에 추가하고 추가해서 계속 대화를 하면서 수업을 만들어 가거든요. 그래서 정말 함께 연구하고 나누고 만들어가고 그런 창의적이고 살아있는 행복한 미술 수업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금까지도 지금 한 8월 방학 때부터 저희가 회의를 했고 두 달간 진행되었는데 매주 저는 미술 연수가 되게 기대가 돼요. 저는 3, 4학년 다 참여하거든요. 너무 재밌고 너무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서 헉! 이렇게 창의적인 것이 <laughs> 어떻게 이런 게 나올 수 있나 그런 게 진짜 너무 좋고요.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담임 선생님들도 조금 배워가면서 정말 재밌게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선생님들께서 아까 또 임상협의회 나눠주셨는데 지속적으로 미술팀의 선생님들에게 이렇게 연수를 해주실 거예요. 아이들한테 반응하는 것, 그 다음에 아이들 창의력을 격려해 주는 것, 그리고 교과로 미술과 통합하여서 가르칠 수 있는 것, 그 다양한 미술의 분야에 대해서 선생님들이 미술 연수를 통하여서 이런 부분들이 계속 키워질 거라고 기대합니다. 네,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laughs> 어머님들이 정말 사실 오늘 또 많은 분들이 신청을 많이 하셔서 장소를 옮겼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그래서 사실은 제가 개인적으로 문자를 다시 보낼 걸 이렇게 너무 뒤에서 엄청 후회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이렇게 와주신 건 너무 감사하고 작은 인수하지만 선생님들 수랑 어머니 수랑 지금 거의 지금 저희 서로 오신 어머님들을 위해서 격려, 선생님들을 위해서 서로 격려하는 하면서 네, 감사합니다. 저희 정말 1학기 때 많은 염려해 주셨는데 정말 저희들이 학교를 제가 정말 준비하면서 기도하면서 어젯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함께 서로 믿어주고 함께 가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 어머니들 학교를 더 이제 믿어주시고 선생님들이 믿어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면서 나가신다면 저희가 정말 더 미술 수업뿐만 아니라 모든 수업 가운데서 저희 선생님들이 정말 열심히 할 겁니다. 3, 4 선생님들 전교에서 정말 제일 열심히 하시는 거 아시죠? 다른 분들 열심히 하시지만 <laughs> 3, 4, 1 선생님들 정말 너무 훌륭하시고 너무 열심히 하십니다. 어머님들도 정말 너무 좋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정말 네, 이상으로 <laughs> 마무리하게 제가 기도하고 마무리도 될까요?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조금은 시간이 지났지만 함께 활동하고 또 철학을 나누고 또 수업을 나눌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아가는 발걸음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앞으로 학교를 위해서 선생님들을 더 기도해 주시는 어머님들, 함께 격려해 주시는 어머님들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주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